자, 오늘은 소울즈 레전드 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룬 중에서 가장 등급이 높은 거는 바로 이 레전드 등급인데요. 레전드 등급에는 무려 옵션이 5줄이나 붙어 있습니다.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 말고 노란색 테두리인 룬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생긴 룬입니다. 이 룬을 보면은 이전처럼 이렇게 4가지 옵션이 붙어있고 맨 마지막에 잠재력 해서 매 라운드 시작 시 40% 확률로 에너지를 50 획득한다라는 추가 능력치가 붙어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에 옵션을 붙는 거는 랜덤이라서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강화가 하나도 되지 않은 회피룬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강화하게 되면은 일단 5레벨에서 추가 옵션이 하나 오픈이 됩니다. 물리피해 감면율? 에이, 별론데. 자, 두 번째 10레벨 때 명중률. 아, 이것도 별론데. 자, 15레벨 때 치명 방어력. 20레벨 때 명중률 6%. 자, 마지막 25레벨 요거 찍게 되면은 회피율 하면서 안 떴네요. <laughs> 아니, 뜨지 않았어. 룬 조각을 사용해서 변경을 해줄 수가 있죠. 그리고 맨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바로 이 붉은 심연의 돌을 사용해 가지고 다섯 번째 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거는 특수 능력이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어서 보통은 기본 룬이 좋을 때 이 기능을 사용하게 되죠. 자, 이 붉은 심연의 돌을 얻기 위해서는 이 레전드 룬을 분해시키면은 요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요렇게 해주면서 회피율 25% 정도 된 걸로 그냥 루를 껴주도록 하죠. 솔직히 속도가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요 부분은 좀 아쉽네요. 자, 그렇다면 저 레전드 룬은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? 바로 요 비밀의 성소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보면은 4레벨 때부터 레전드 룬이 요렇게 등장을 하게 되죠. 현재 저는 5레벨을 돌고 있는 상태인데 여기서도 벌써 두 번 정도를 먹은 것 같습니다. 자, 보통은 이렇게 오는 길에 레전드 룬을 하나 얻을 수 있고, 그리고 마지막에 보물상자를 이렇게 얻게 되면은 여기서도 운이 좋으면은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꽝인데? 자, 이렇게 되면서 새로운 6레벨까지 오픈이 되었습니다. 6레벨 한번 볼까요? 6레벨 보면은 안 뜬 것 같은데? 지금 딱 봐도 빨간색 룬이 안 보이죠? 보통 레전드 룬이 뜨게 되면은 딱 봐도 빨간색인 게 이렇게 둥둥 떠 있습니다. 이번에는 안 나온 것 같네. 자, 이런 식으로 레전드 룬을 맞춰 나가시면은 더욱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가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명예의 전장 이벤트에서 요거는 아레나 랭킹에 따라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죠. 그리고 퀘스트를 통해서도 요 메달을 받을 수가 있는데 얻은 메달로는 다양한 영웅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
빛속성에서는 누엘, 이거 누엘 얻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녀석이죠. 어둠은 벤젤이 이렇게 등장해 있습니다. 그 외에 쓸만한 녀석이 리첼, 그리고 플레타도 이렇게 등장해 있죠. 이 이벤트를 통해서 원하는 거를 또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죠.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